진돌이 보양식 이렇게 소, 소고기를
한우 소고기 먹방.
저희 단골집에서 조금 저렴하게 주셔서 진돌이가 입맛이 없는 것 같아서
그래, 엄마한테 잘 보여야 엄마가 맛있는 거 주는 거야.
내가 털이 털갈이 하니까 까실까실 하잖아. 이럴 때 잘 먹여야지 털이 윤기가 흐르는 거야.
음, 확실히 소고기라고 좋아하네.
좋아하지. 원래
누가 소고기 후원을 안 해주나? 아이 참.
음. 맞아.
내가!
신이가 해줄 거야?
나 됐어.
엄마 이거 닦아줄게.
아빠가 그 포도 닦아준 게 치인이 가서 손 닦고 와. 가서 손 닦고 와. 그 포도 먹게.
그래도 퐁퐁을 좀 푸는 게 낫지?
먹는데 잘 먹으면 어?
퐁퐁 좀 푸는 게 낫지.
조금만 풀어야 돼. 어, 역시 잘 먹네. 한 번도 뛰지도 않고 먹는구만.
음. 네 말대로 저 맛있으면 꾹꾹 눌러더라고.
응, 이, 이 코를 눌러, 이렇게. 여기, 이게 눌러서 턱턱턱턱 먹는다.
나, 나, 나 손 닦아주세요.
손 닦아달라고?
네.
우리 시은이 혼자 손 잘 닦잖아. 비누로.
아니야. 엄마가 해줘.
응, 그래, 알았어. 엄마 해줄게.
엄마가 손 안 닦아주는다, 진짜.
속상해? 알았어. 엄마가 닦아줄게.
다 먹은다.
응. 진돌이는 하나도 안 먹었잖아. 우리는 밥 먹고 왔는데, 그치?
어.
응, 그 밥 먹어요. 다 먹었네, 또. 이렇게 잘 먹었다고 이러죠.
잘 먹었다 그럴 땐 너한테 파고들지.
음. 그리고 한번 기지배를 푸더라고, 그치?
네, 잘, 잘 먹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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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혀를 내밀어?
응. 아유, 귀여워. 열이 나는 것 같은데?
네?
응.
엄마, 내가.